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가온칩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수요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아, 오늘 시장은 좀 변동성을 좀 주는, 예, 그런 시장이었는데, 어, 가온칩스는 사실 그렇게 뭐 강한 변동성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최근에 어, 이제 변동성을 좀 키워주고 있는, 어, 뭐 신규주라든지 뭐 이차전지, 뭐 로봇 이런 친구들이 어제 굉장히 좀 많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오늘 그 연속성을 가지고 오늘도 좀 상승 혹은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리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음봉을 한번 줬습니다. 음봉을 한번 줬어요. 에, 음봉을 한번 줬는데 이 음봉이 과연 어떤 음봉인가? 어? 과연 좋은 음봉인가? 나쁜 음봉인가? 아, 이걸 볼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음봉 자체는 저는 그렇게 뭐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최근에 어제였죠? 신고가. 아, 완전 그러니까 상, 가온칩스가 상장 이래로 모든 사람들이 수익이에요. 진짜 물려있는 사람이 없어요. 물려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매도보다는 헐레벌떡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보다는 어, 이거 좀 더 가지 않을까와 같은 심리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가온칩스가 결국 장 끝나고 수급 역시 개인들만 매도하고 외국인 기관들은 매수를 하면서 지금 육 거래일 넘게 양매수 흐름이 보여져, 보여지고 있어요. 육 거래일 연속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로도가 분명 있을 겁니다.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쉬었다 가는 그림도 충분히 그려지고, 어, 요런 얼마? 이 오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구간까지 한번 테스트하고 움직임을 가져갈 수도 있는 이 두 가지 가능성을 여러분들은 열어두시면 된다. 아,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의 조정은 뭐 조정다운 조정도 아니죠, 사실. 뭐 조정이라 하기도 뭐합니다. 예, 오늘의 잠깐 쉬어가는 것은 크게 나쁘지 않았고, 결국 막판에 이제 증시 흔들리면서 나와준 흔들림이기 때문에 이거 역시 크게 의미 부여할 거는 개인적으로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동테마, 디자인하우스 동테마, 에이디테크놀로지 역시 오늘, 오늘 어때요? 음봉을 줬어요. 근데 에이디테크놀로지는 오늘 기관들은 매수했습니다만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지금 이제 수급 상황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지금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장이, 예? 이차전지가 움직이는 친구도 있고, 그죠? 이차전지가 움직이는 친구도 움직일 때도 있고, 반대로 신규 상, 상, 신규 상장주가 움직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치만 약간 뭐예요? 나는 내 갈 길 가련다와 같은 느낌, 나는 내 갈 길 가련다와 같은 느낌을 주는 섹터는 역시 on-device 관련주들이다 라는 관점으로 지켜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신고가에 대한 지지는 못했어요. 예, 하지만 전고점에 대한 지지를 또 해줬다라는 것은 충분히 이 구간에서 어, 완, 정, 지금 이미 정배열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딘가에선 걸려요, 어차피. 그러니까 호흡을 짧게 가져갈 필요는 없다. 예, 굳이 내가 좀 현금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나는 비중 다 때려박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 굳이 내가 그냥 뭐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챙겨 나가야지 정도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거 외에는 특별한 건 없어요. 예, 특별한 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호흡을 여유 있는 호흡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on-device 같은 경우에는 어, 과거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에이치비엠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한 상승을 이루, 이끌고 테마를 만들었었던 것처럼 on-device도 하나의 산업이고 하나의 테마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on-device 관련주들 정말 많죠. 그리고 심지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어요? 네, 오늘 단일가로 신고가 보내버렸습니다. 네, 단일가로 신고가 보내버렸다. 그러면서 전고점 탁 만들어놨어요. 그럼 이 친구도 또 간다 치면은 이제 뭐 만 원을 가네 마네 있다는 얘기 나오겠죠. 예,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는 예, 무상증자분 어, 나오는 날 했는데 어, 어쨌든 간에 우리 가온칩스는 지금 흐름 굉장히 뭐 나쁘지 않다. 오늘 음봉 정도는 괜찮다. 그 내일 음봉 하나 더 줘도 괜찮아요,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는 호흡으로 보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이 영상의 댓글에 채널 링크 남겨놨습니다. 지금은 주도주, 과대낙폭주 이런 것들 밑에서 잡아가기에 무리가 없는 시장이에요. 지금 좀 공격적으로, 뭐 공격적으로 봐야 될 때가 있고 시장을 좀 보수적으로 봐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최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보는 게 맞아요. 네. 남들 수익 낼 때 같이 수익 내줘야 합니다. 아, 같이 수익을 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수익은 허브경제TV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까지 딱 남겨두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저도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